오늘은 1.19 업데이트 예측 두 번째 시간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오늘은 많은 유저들이 예측했던 주제들을 가져온 게 아니고 이미 마인크래프트에서 나오기로 약속했던 주제들을 위주로 준비해봤습니다. 확정적으로 언제 업데이트를 해서 나온다는 날짜만 정해진 적 없는 거지 언젠간 무조건 마크에 추가될 것들로 준비한 겁니다. 그리고 공개된 지가 오래된 거다 보니까 이미 그 영상을 보고 많은 유저들이 모드나 데이터팩으로 좀 디테일하게 표현한 것들이 있어서 그것도 같이 준비해봤어요. 그것도 같이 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빠질 수 없는 고고학인데요. 고고학은 원래 1.17에 추가되었다고 했던 기능인데 아직 나오지 않은 기능이었죠. 근데 제가 지난번에도 잠깐 설명해 드렸었는데 생각보다 디테일한 자료들이 많아서 그 자료들을 같이 조금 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위터 글은 9월 12일에 올라온 트위터 글인데요. 여기 지금 번역을 대충 해보자면 현재는 1.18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가능한 빨리 고고학의 새 소식을 들려주고 싶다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고고학을 잊지 않았다는 걸 보여지고, 또 다른 글, 예전 글을 조금 더 살펴보자면 여기 쪽에서는 아래쪽에 고고학에 나오면 브러쉬로만 무엇을 하는 게 아니라 이미 나와있는 마인크래프트 구조물을 조금 더 활용할 것이라는 글이 좀 더 적혀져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진 쪽에 아래쪽에 컨셉 아트를 좀 보자면 현재 이 컨셉 아트에서는 브러쉬와 브러쉬 사용 방법, 그리고 사용해서 뭐가 나오는지가 대충 정해져 있는데 이거는 확실하진 않을 수도 있어요. 지금 다이아몬드나 에메랄드가 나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건 아닐 수 있다라는 거 한 번 더 이야기 드리면서, 일단 중요하게 생각할 점은 세라믹 조각이라고 하는 게 나오게 되고 그걸로 결과적으로 항아리를 만들게 되는 게 아마 고고학의 조금 중요한 요소로 보여집니다. 무조건 이럴 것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 영상을 보고 참고했던 걸로 나온 데이터팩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잠깐 보여줬었는데 뭐 흙 종류 자갈 종류에다가 브러쉬를 사용해서 브러쉬를 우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조금 흙이 파여지고, 원래 그 영상 그 모장에서 공개했던 영상에서는 아이템이 도중에 보여지는 걸로 보였었지만 지금 데이터팩에는 중간에 보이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유저가 만든 거다 보니까 똑같을 순 없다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개되진 않았지만 아마도 세라믹 조각이 나오고 그 조각에다가 뭐 꽃병을 뭐 박는 그런 형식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바로 꽃병에 나오는 건 아니고, 네, 그거를 굽는 형식까지 이거 디테일하게 좀 표현해 놓으셔가지고 가지고 와 봤는데, 개인적으로 고고학이 나오게 되었을 때 뭔가 세라믹 조각 같은 거나 이런 꽃병 같은 게 유적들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뭐 피라미드 같은 거? 그런 쪽에서 많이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세라믹 조각이나 이런 꽃병 조각을. 아니면 이 제작자분은 아예 브러쉬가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셨더라고요. 브러쉬 같은 걸 여기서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지창이 조합법이 없이 drowned한테만 나오는 것처럼 구조물에서만 이런 브러쉬를 얻을 수 있도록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건 어디까지나 예측이고, 중요한 점은 1.19에 이런 고고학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게 중요한 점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전투 업데이트라고 하는 건데요. 마인크래프트에서 1.9부터 공속 delay가 생기고 많은 유저들이 이거 진짜 불편하다라고 하는 불만사항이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마인크래프트 제작자 중에 한 분이 공속 delay 아니면 전투 자체를 좀 바꾸는 버전으로 조금 테스트를 진행한 적이 있었어요. 아직 정식적으로 언제 나온다고 말한 적이 없는 거지만 아마 1.19에 충분한 가능성이 있어서 가지고 왔고요. 이거는 따로 공개된 영상은 없지만 유저가 만든 게 아니라 아예 제작자분들이 만든 걸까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마지막 버전은 2020년 8월 26일, 거의 한 1년 넘게 전에 끝났었고, 그리고 총 11번, 되게 많이 했어요. 11번의 테스트를 진행했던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좀 막 활 관련해서 많이 변하고 새로운 인챈트도 나오고 방패도 좀 변하고가 좀 많은데, 이렇게 다 디테일하게 넘어가기엔 좀 애매한 것 같아서 좀 중요한 것만 좀 뽑아봤습니다. 가장 먼저적으로는 공격 delay라고 하는 게 삭제되었다고 봐도 돼요. 원래 기존의 마인크래프트에서는 막 이렇게 클릭을 빠바박 빠바박 하게 되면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졌었는데, 그거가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막 때려도 되도록 변경되었어요. 이번 전투 업데이트의 큰 핵심은 이런 공격 delay가 사라져서 앞으로는 조금 편하게 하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완전 1.9 버전 이전 버전에서는 클릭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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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갔거든요. 누른 만큼 데미지가 빨리 들어갔어요. 근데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공격 속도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냥 내가 뭐 10초 안에 100번을 누르든 1000번을 누르든 원래 이 공격 속도가 10번만 들어가게 된다면 10번만 들어가도록 설정이 되는 게 이번 전투 업데이트의 핵심입니다. 아직 나온 건 아니고요. 여기서 테스트할 때. 그리고 여기에 또 추가된 것 중에는 도구마다 아니면 무기마다 공격 길이라고 하는 게 추가가 되어가지고 지금 철검의 공격 길이가 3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앞에 있는 스티브가 맞지 않아요. 근데 삼지창이라고 하는 거는 3.5라 좀 더 멀리 때릴 수 있는 공격 길이라고 하는 시스템도 여기서 테스트가 됐고, 꽤 많은 테스트가 됐던 걸로 보아 아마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언제가 될지 모른다는 게 조금 문제긴 하지만요. 1.9에 나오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로는 물약. 물약 같은 경우가 원래 기존에 한 개씩만 들고 다녔던 거를 마시는 포션 같은 경우는 최대 16개까지 들도록 약간 패치가 되었고, 먹는 속도도 약간 패치가 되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지금은 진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린 거고, 전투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정말 디테일하게 많이 되어 있어서 개인적인 느낌에는 그냥 바로 내도 될 것 같은? 바로 테스트 단계 끝나고 바로 내도 될 것 같은 거 느낌이라 1.19에 추가될 것 중에 가장 좀 고고학 다음으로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마인크래프트 투표에서 탈락했던 것들입니다. 바이옴 투표 같은 경우는 탈락했던 것들을 안 내겠다고 한 게 아니라 추후에 나중에 업데이트 하겠다고 약속을 했던 상태인데요. 바이옴 투표는 2018년, 2019년에 투표로 진행을 했고, 그 중에서 뽑힌 타이가와 산은 이미 나왔었고요. 남은 것들 중에서는 사막, 사바나, 늪, 메사가 있고요. 이번에도 모드를 준비해봤습니다. 근데 모드에 몹은 없어요. 모든 바이옴 투표할 때마다 몹도 같이 추가되었었는데 제가 찾은 이번 모드에는 몹은 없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우선 사막 같은 경우에는 오아시스, 야자수, 미어캣이 원래 추가된다고 되어 있었고, 지금 모드에는 이런 식으로 오아시스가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야자수 나무고 표현되어 있는 게 보여서 아마 이제 사막에 추가된다면 저런 잔디는 모르겠지만, 근데 잔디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물이 많이 웅덩이가 되어 있고 나무까지 보여지는 특이한 많이 다른 듯한 느낌이 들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중요하게 아마 이 사진에는 오아시스가 없었는데 오아시스 추가한다고 공식적으로 이야기했던 거라서 오아시스 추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저는 이거 너무 사담인데, 이번에 2000 이거 근데 아까도 그래 얘기했나? <laughs> 이번에 1.19에 바이옴 업데이트가 다 되진 않더라도 적어도 오아시스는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 1.18 업데이트에서 사막 쪽에 있는 물 웅덩이 같은 거를 없애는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아시스를 추가하려고 미리 약간 해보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가지고 오아시스는 충분히 <laughs> 1.19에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biome이 모두 동시에 업데이트 할 필요 없이 하나만 먼저 나와도 되는 거니까요. 충분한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사바나. 사바나 같은 경우는 바오밥 나무, 타조, 그리고 여기는 흰개미까지 총 두 가지의 몹이 구현된다고 되어 있었는데 제가 준비한 모드에는 몹이 없기 때문에 바오밥 나무만 되어 있는 걸로 준비했고요. 이것도 제작자분과 저의 생각이 다른 건데 저는 바오밥 나무에 새로운 나무가 나오기보다는 뭔가 아카시아 나무로 이렇게 좀 자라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카시아 나무 한 4개를 동시에 키우면 나오는 정글나무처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약간 이제 보게 되면 엄청 큰 나무기 때문에 딱 멀리서도 오우, 저쪽에 바오밥 나무가 있구나 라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좀 설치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있고요.
다음은 늪입니다. 늪 같은 경우는 맹그로브 나무와 그리고 보트에 상자를 낄 수 있는 것, 그리고 개구리가 구현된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 모드에는 맹그로브 나무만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트의 상자는 이 상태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보트를 타고 상자를 이동시킬 수 있어서 아이템을 편하게 옮긴다는 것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맹그로브 나무의 특징은 물 안쪽에 나무가 생겨 있는 거라서 아마 늪이 좀 횡했던 느낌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많이 나무가 차오른 느낌으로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원래 기존에 물 쪽이 좀 횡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을 없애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메사인데요. 메사에는 회전초, 그리고 특이한 선인장, 그리고 독수리까지 구현되는 게 특징이었었는데 아쉽게도 독수리뿐만 아니라 여기서 선인장은 좀 구현이 안 돼 있습니다. 여기서 대신에 회전초가 구현되어 있었는데 회전초 같은 경우는 사실 제일 기대되는 요소 중에 하나예요. 얘는 이렇게 추가가 될까라는 생각이 저도 많이 드는데 이런 굴러가는 요소에 무언가가 추가된 적이 없었어가지고, 물론 동물 같은 건 굴러가지만 뭐 이런 게 추가된다면 이거를 원래 다른 게임들 중에서는 이런 회전초를 캐게 되면 회전초에 아이템이 나오는, 회전초가 그냥 지나다니는 것뿐만 아니라 좀 아이템을 구하는 요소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다른 게임에서. 이 모드에서도 그렇게 되어 있는 걸로 보아 뭐 이런 메사 지형에 왔을 때 이런 회전초가 많이 지나가는 모습으로 보이고 회전초를 따라가면 아이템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적으로 아이템이 꽤 가능성이 있는 게 뭔가 고고학이랑 연결하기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이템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가 바이옴 투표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그리고 다음 투표가 하나 더 있었는데요. 몹투표, 2020년에 한 투표 중에 발광 오징어가 뽑힌 투표였었는데 여기서는 무조건 추가한다, 추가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안 했고 추가할 수도 있어요 라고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발광 오징어 뿐만 아니라 꽃소, 얼음, 우민도 1.19에 추가될 수도 있고 앞으로도 추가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정확하긴 모르겠어요. 근데 충분한 가능성이 있어서 같이 가지고 와 봤고요. 이제 끝이 났다고 보면 되지만 혹시나 해서 마지막 하나 더 가지고 왔습니다. 화살 제작대라고 하는 건데요. 2019년에 나왔고 이거랑 같이 나왔던 1.14 직업 작업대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기능이 생겼어요. 원래 이 화살 작업대랑 대장장이 작업대만 기능이 없었다가 나중에 추후에 추가해준다 했을 때 대장장이 작업대는 1.16에서 추가됐거든요. 근데 아직 2019년에 나왔던 화살 작업대는 안 나왔습니다. 얘도 <laughs> 충분히 기능이 이번 1.19에 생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